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미국 빌보드와 스포티파이 차트에서 선전하며 글로벌 대세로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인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지난 시월 말 발표한 세 번째 미니 앨범 미니소드 원 Blue Hour로 월드 앨범 육 위, Top Album Sales 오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굉장한 상위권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로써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무려 삼 주 연속으로 이 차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앞서 십일월 이십일자 차트에서 월드 앨범과 Top Album Sales에 나란히 일 위에 진입한 데 이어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자 차트에서는 월드 앨범 이 위, Top Album Sales 이십이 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스포티파이의 바이럴 오십 차트에서도 선전 중인데요. 바이럴 차트는 해당 국가 지역에서 가장 많이 공유가 되고 있는 오십 곡을 선정해 순위를 매기게 되는데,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특히 미국 바이럴 오십 차트에 삼십육 위로 진입한 뒤에 십일월 이십오일자 차트 사십구 위까지 구 일간 차트인에 성공을 했으며 미국 시장 내 투모로우바이투게더를 향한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전 세계 시장에서 활발하게 공유가 되고 있는 음원을 확인할 수가 있는 글로벌 바이럴 오십에서는 십일월 십육일자 차트에서 이십오 위에 오른 뒤에 십일월 이십구일자에서 사십칠 위를 기록하기까지 십사 일간 순위권에 머무르며 미국 이외의 시장에서도 주목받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미니소드 원 Blue Hour의 컨셉 포토를 통해 가상의 세계, 온라인 공간 등에서 시간을 보내는 모습과 수록곡 날씨를 잃어버렸어를 통해 변해버린 지금을 살고 있는 십 대들의 모습을 반영했고 사회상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감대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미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를 현실 속 갈등을 능숙하게 다루며 일상에 잠시 멈춤이 필요한 지금을 이야기한다라고 사회상을 반영하는 이들을 조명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팬데믹에 맞닥뜨린 십 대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풀어냈다고도 평가했습니다. 틴보그 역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야기한 상반된 감정들을 다루며 진솔한 가사로 희망을 제공한다고 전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첫 런닝맨에 출연을 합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인 연준, 휴닝카이는 바로 오늘 방송되는 에스비에스 런닝맨 절친 특집에 출연을 하며 실제 절친들과 함께한 예측 불허 우정 레이스를 펼칠 예정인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제일 회 우정 대상 시상식이 개최가 되었고 연준과 휴닝카이, 김종국 씨의 절친 차태현 씨, 그리고 전소민 씨의 절친 러블리즈 미주, 톰과 제미 케미스트리를 자랑하는 양동근 씨와 장민호 씨가 손님으로 초대가 되었습니다. 서로를 속속들이 알고 있는 절친인 만큼 오프닝부터 거침없는 사생활 폭로와 무자비한 저격들이 이어졌는데요. 뿐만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으로 돈독한 우정을 과시했습니다. 좀처럼 예능에서 볼 수가 없었던 예능 햇병아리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이 어떤 의외의 예능감을 발산할지, 또 대세 예능과 대세 아티스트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